안녕하세요 여러분, 레고를 모시고 사는 레고 집사 lessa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미니 증기선 윌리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모션으로 나왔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의미가 있는 이유는요, 일단은 디즈니에서 최초로 나온 음성이 녹음된 그런 애니메이션의 첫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 애니메이션의 이 흑백 감성과 그 소리가 녹음되었던 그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의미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장 가치가 있지 않나 싶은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 좀 더 큰 버전으로 해가지고 미키 피규어랑 미니 피규어까지 있는 제품이 있긴 있어요, 증기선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으로 해가지고 32,000원에 굉장히 저렴하게 발매되었는데, 근데 이 32,000원이라는 금액은 사실 얼마 이상 구매했을 때에 32,000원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공홈에서 판매하지 않고 있는 걸로 아는데, 다른 커머셜 사이트에서는 얼마에 구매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이거 토이동네에 가가지고 5만원에 어떻게 잘 찾아서 구매를 해가지고 조립을 했습니다. 먼저 이 박스부터 소개를 좀 보여드리자면 40659 제품 넘버 40659고요. 9세 이상이고 사용 연령은 9세 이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흑백 감성이 굉장히 잘 묻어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 화면 흑백으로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laughs> 지금 요 레고의 로고는 칼라예요. 나머지는 거의 흑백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제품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요 미키가 이 윌리, 그러니까 미니 증기선에 나오는 요 윌리라는 미키는 저작권이 풀렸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유튜브에 여러분들 미니 증기선 윌리 찾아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영상 보실 수 있으세요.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때 사람들이 어떤 걸로 재미를 느꼈는지, 도파민을 어디서 찾았는지 보면은 좀 저는 저게 재밌나? 요걸 옛날 사람들은 재밌어 했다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레고와 함께 그런 부분들도 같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이 레고, 기믹이 이 쬐까만 레고에 알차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보시면은 이 증기선이 가면은 요 휠도 돌아가고, 요 위에 증기선의 그 굴뚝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너무 귀엽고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설계가 정말 잘 된 레고예요. 그래서 이 쬐끄만 거에 요거 만들면서 이런 기믹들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조립을 했습니다. 여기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기 이렇게 조종석이 있거든요.
요 미키가 휘파람, 요 미키 쥐새끼가 휘파람 불면서 엉덩이 빵댕이 막 시득시득 거리면서 발 한쪽 꿍짝꿍짝 하면서 그 조종대 운전하잖아요. 키 잡잖아요. 그 장면에 나오는 그 배 키고요. 피규어 보시면은 원래 그 조정석 윌리의 미키는 좀 더 뭔가 코가 길고 좀 홀쭉한 미키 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미키보다는 좀 더 징그러운 쥐에 가까워요. <laughs> 근데 그것보다는 그 되게 귀엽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얘도 이렇게 흑백으로 미키가 잘 되어 있습니다. 미니 피규어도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얘는 어차피 프로모션으로 나온 제품이니까 거기까지는 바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본 그 미니 증기선 본 제품에 미니가 있어요. 기타 들고 있고 그런 미니가 있어요. 갈고리 모양 요게 뭐냐면 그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중 하나인데 그때는 그런 게 재밌던 거였겠지. 그때는 우리 지금처럼 도파민 터질 일이 많이 없어서 아, 그런 것들로 재밌었구나. 사람들은 그런 걸 재밌어 했구나. 이런 느낌인데 이 배가 어디에 정박을 하거든요. 정박을 하면은 미키가 내려요. 그래서 소를 태운단 말이에요. 근데 소가 날씬해. 그래가지고 소를 어디 벨트 같은 데 묶어서 태우려고 하는데 소가 너무 날씬하니까 벨트에 이렇게 안 태워져요. 그래서 소한테 어떻게 하냐면 식고문을 때립니다. 미키가. <laughs> 그래서 짚을 이만큼을 소 입에 넣어가지고 소를 뚱뚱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소를 태우고 그 다음에 증기선이 떠나는데 저 멀리서 미니가 막 쫓아와요. 데려가, 나 좀 데려가 하면서. 그래가지고 미키가 미니 여자친구니까 놓고 갈 수 없죠. 그래가지고 이 거중기 같은 걸로 미니를 잡아서 끌어올려서 데리고 오는데 그때 미니 치마를 들추고 달려오는 미니의 치마를 들추고 팬티에다가 요 갈고리를 걸어가지고 팬티채로 애를 들고 여기다가 갖다 놔요. 그리고 갖다 놓고 나서 그래도 좀 그래도 그나마 신사적인 게 갖다 놓고 나서 다시 치마 내려줘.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그 옛날 애니메이션의 장면들이 너무 많긴 했는데 엄청 익숙한 노래가 나와요. 우리가 언젠가 한번 들어봤을 법한 엄청 익숙한 노래가 나오는데 그 노래에서 이 염소가, 기억나는 장면만 몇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염소가 막 종이를 먹잖아요. 그래서 악보를 막 먹어요. 미니를 데려오는 동안에. 그러다가 기타까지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미키가 이렇게 염소 입을 안을 열어가지고 본단 말이에요. 보면은 이제 보고 나서 미키가 미니한테 얘 뭐 여기 봐봐 막 깔깔깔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니가 갑자기 염소 뒤로 가가지고 염소 꼬리를 이렇게 레버처럼 만들어서 돌려요. 그럼 염소가 노래해.
<laughs> 그리고 고양이 꼬리를 막 잡아당겨서 고양이가 깍깍깍 하는 걸로 이제 박자를 맞추고 리듬을 맞추고, 또, 이건 좀 극혐이었는데, 그 아기 돼지들이 엄마 젖을 먹고 있는데 아기 돼지들을 다 빼가지고 그 엄마를 뒤집어서 엄마 젖을 막 건반처럼 눌러. 그 엄마 막 소리를 내. 엄마 돼지가. 마지막으로 또 최악이었던 거는 소가 나오거든요. 소 입을 벌려서 소 이빨이 되게 건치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그거를 실로폰 치는 거 있죠. 그걸로 땅땅 때려서 막 음을 낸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애니메이션이에요. 엄청난 동물 학대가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인데 옛날에는 뭐 그런 것들이 재밌는 거였겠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스페인 다녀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투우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투우가 진짜 소를 죽이는지는 몰랐어. 그래서 표가 굉장히 비쌌거든요. 표가 굉장히 비싸서 요거를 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스페인까지 왔는데 투우 한번 보고 가자. 그래가지고 투우를 보러 갔어요. 갔는데 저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나는 만약에 소랑 사람이랑 1대1로 정정당당하게 싸운 거였으면은 그냥 인정. 그게 문화다 했겠는데, 이건 뭐 소가 일단은 어두운 곳에서 24시간 넘게 갇혀 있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빛을 보면은 우리도 어두운데 오래 있다가 밝은 빛을 갑자기 보면은 눈이 막 잘 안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혼란스럽고. 그래서 소가 막 비틀거리면서 막 돌진하면서 뛰어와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한 사람 한 꽤나 많이 나와, 사람이. 그래서 이 천을 들고 얘를 진짜 뺑뺑이를 계속 시켜요. 지칠 때까지. 얘가 어느 정도 지치면은 눈 가린 말이 보통 우리가 보는 눈 가린 말은 이렇게 가리잖아요. 그게 아니라 진짜 눈을 다 가렸어. 이렇게 아예 다. 눈을 다 가린 말을 탄 두 명의 기수들이 나와요. 창 같은 것을 들고서 나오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소한테 가가지고 이제 창을 딱 꽂아야 되는데, 내가 봤던 장면은 소가 원래 막 이렇게 천을 흔드는 사람한테 뛰어가야 되는데, 여기 천을 흔드는 사람이 여기에 있고, 그 옆에 그 기수가 창 들고서 이제 소가 일로 뛰어가면 가가지고 등에 꽂으려고, 창을 꽂으려고 옆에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소가 이렇게 천 흔드는 사람 보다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서 그 창 든 사람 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대로 돌진. 그래서 그대로 말은 그 소한테 들이받쳤어. 그래서 말 여기서 허리에서 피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 옷 같은 걸 말이 입고 있었는데 피로 물드는 거예요. 옷이 점점. 소한테 받쳐가지고. 근데 말이 막 눈을 다 가려놓으니까 뭐 어떻게 하지 않아. 막 그나마 착하게 교육을 엄청 잘 받았는지 그래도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해요. 그렇게 피가 철철 나면서도.
그러고 나서 그 말이 많이 다쳤으니까 그 사람은 대충 소 목덜미에다가 창을 꽂고 이제 나가요. 그럼 이제 다른 사람이 또 와서 창을 꽂아. 말 탄 사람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칼 두 개씩 이렇게 창 꽂거든요. 또 소한테. 근데 여기서 또 비겁한 게 진짜 여러 명이서 막 이걸 흔들면서 소를 왔다 갔다 하게 한 다음에 소가 얘 이거 보고 뛰어갈 때 뒤에 가서 탕 찍어요. 그러면 소가 팍 돌아가지고 막 쫓아가면은 무슨 나무 판자떼기 같은 거 뒤에 이렇게 딱 숨어. 그럼 소가 그 나무 판자떼기를 아무리 들이받아도 사람을 그 판자떼기만 박는 거지 사람을 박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소 목덜미에다가 계속 창을 꽂아요. 그래서 소가 막 진짜 등에 피가 흥건하게 다 막 젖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런 사람들 다 들어가고 얘가 진짜 지칠 대로 지쳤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쯤에 약간 마스터 같은 사람이 나와요. 창 하나 들고. 그 사람이 막 쇼를 해. 하는 것도 막 되게 멋있는 척하면서 막 소 보면서 막 이런 포즈 막 취하면서 너무 꼴보기 싫은 거야. 그때부터는. 소가 너무 불쌍하고 아까 다친 말이 너무 불쌍하고 막 거기에 소 다치고 말 다치고 막 할 때마다 환호 지르는 이 사람들이 너무 이해가 안 가고, 물론 문화지만 문화를 인정은 합니다. 하지만 저는 보기 힘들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몇 번 소를 또 막 왔다 갔다 하게 해요, 그 사람이. 그러다가 결국에는 소 등에 정말 이제 칼을, 그 창을 팍 꽂는데 그때 또 하필 소가 한 번에 죽었어야 되는데 못 죽어요. 그래서 또 날뛰어, 얘가. 날뛰다가 지풀에 지쳐서 그 알죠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막 뛰어다니다가 지풀에 지쳐서 걸음이 이렇게 느려지더니 갑자기 무릎을 탁, 탁 꿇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숨을 깔딱깔딱 쉬어. 그러니까 또 사람이 와가지고 목 한 번에 딱 그어서 끝내버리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잔인함이 끝인 줄 알았거든요. 사람들 막 거기서 환호하고 여기가 끝이구나 했는데 다리를 묶어서 말 한 두 마리였나 세 마리였나 마지막에 잘 못 봤어요. 나가느라. 세 마리인가 두 마리가 와가지고 소를 묶어서 바닥에 질질 그 모래사장을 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한 바퀴를 돌아. 사람들 막 환호성 지르고. 그리고 데리고 나가. 저는 그게 원래 6경기가 있대요. 그러니까 하루에 소가 6마리 죽는 거야. 그 6경기가 있는데 저는 그 비싼 좌석에도 그거 다 못 보겠더라고. 그래서 첫 번째 경기만 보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그게 이제 귀족 문화였잖아요, 스페인에. 그렇듯이 옛날 사람들한테는 그런 우리처럼 재밌는 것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동물을 학대하는 느낌의 것들이 재밌었던 건가 싶기도 해요. 미키마우스 이 윌리의 증기선 그 애니메이션 봐도 약간 지금의 제가, 지금 현 시대에 살고 있는 제가 보면 동물 학대 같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laughs> 요즘 우리 아이들이 저런 걸 보고 자라면은 나쁘게 자랄 것 같아.
<laughs> 그런 느낌이야. <laughs> 뭐 그때도 다 그런 걸 보고 자랐지만 다 건강하고 멋있는 어른이 되었겠죠. 하지만 뭐 요즘 세대 같아서는 절대 보여주지 않을 애니메이션, 내 아이한테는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은 애니메이션이었어요. <laughs> 어쨌든 이 애니메이션이 의미가 있었던 이유는 이제 최초에 그 디즈니에서 이전에 이미 음성이 녹음된 애니메이션이 있었고 디즈니에서 음성이 녹음된 애니메이션, 최초로 시도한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윌리와 미니 증기선 윌리는 프로모션 제품인데도 굉장히 기믹이 좋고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 잘 나온 제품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 흑백으로 화면 해놔서 칼라일 때 어떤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제가 칼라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때요? 칼라 많이 다르지 않죠? <laughs> 예. 이 제품 만약에 구매하실 수 있는 루트가 있어서 좀 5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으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물론 이거 미키랑 미니까지 있는 제품 있으시다면은 굳이 이 제품 구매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그게 없다, 근데 이 제품 미니 증기선 하나 정도는 갖고 싶다 하면은 요거 나쁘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팬이라면 소장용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스페인 갔다 온 썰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 스페인 대규모 전쟁 났던 거 아시죠? 나라 전체가 정전이 돼가지고 나라 전체가 올스톱 됐었단 말이에요. 그때 제가 스페인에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가우디 투어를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 썰은 다음 조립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안녕.
혹시 뭔지 아세요?
사람이 느낌이고요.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찍어서 하는 얘는 지니가 아니라 사실 자카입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원래 생각보다.
저는 문어만이라던가.